수원시 지속가능 도시재단 K스타트업 투자 퍼레이드에서 남다른 기술력을 소개하면서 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는 국내 강소기업이 있다. 2019년 소재부품 전문기업 등록과 2020년 뿌리기술기업 인증 획득은 물론 2020 빅3 분야 중소벤처기업 혁신성장 지원을 위한 기업으로도 선정되며 남다른 성장을 보이고 있다.
회사 구성원 중 절반인 7명이 반도체 패키지 개발 분야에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의 기술자들과 최고의 고정밀 장비가 만나 고도의 반도체 센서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설계부터 die bonding, wire bonding과 같은 공정 서비스뿐만 아니라 기구 및 회로 설계, test board 설계에 이르는 전 분야의 다양한 기업과 연구소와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라는 게 어떤 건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각각의 반도체 소자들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부품 형태로 만드는 작업이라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 팹 공정에서 제작된 웨이퍼를 잘라서 개별화하고 개별화된 소자를 하나로 전자부품화시키기 위해 내부와 외부를 전기적으로 연결하는 작업이 반도체 패키징인데요. 이 과정에서 전기적으로 연결된 와이어와 소자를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덮어주는 encapsulation 공정까지 포함한 과정입니다.
반도체 패키징뿐만 아니라 이 부품에 들어가는 센서까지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계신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센서들을 선보이고 계신가요?
저희는 반도체 압력 센서, 반도체 가스 센서, 터치 센서, 이미지 센서 등을 주력으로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전자부품용 터치 센서의 경우 저희가 자체 개발하여 특허를 출원한 것으로 터치나 모션을 통해 제품을 작동시킬 수 있는 센서입니다. 원하는 사이즈로 제작이 가능하며 하나의 스위치로 multifunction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적용 가능한 분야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예를 들어 이어폰의 경우 터치나 모션을 인식하는 센서 반도체를 내장하면 간편한 모션 터치로 on/off는 물론 음향의 크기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터치 센서는 다수의 금속을 연속으로 배열한 후 각 전극 간의 손가락을 터치할 때 발생되는 전기적 신호를 감지하고 좌우 움직임까지 sensing할 수 있다. 이들의 센서를 탑재한다면 터치를 통한 노트북의 on, off 및 잠금 설정이 가능하며 patterning 스위치 구현과 모션 터치를 통한 라이트의 밝기 조절 및 on, off도 가능하다. 또한 도어 락에 적용할 경우 터치뿐만 아니라 잠금 패턴 설정까지 가능해 보안을 더욱 강화할 수 있으며 별도의 전기를 설치할 필요 없이 도어 락 교체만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
저희가 개발한 반도체 strain gauge를 이용한 로드 셀은 반도체 센서를 이용하여 기계적인 미세한 변화를 전기적 신호로 검출하는 방식으로 기존 필름 형태의 무게 센서에 비해 감도가 40-50배 정도 높으며 신뢰성과 안전성 면에서 월등히 우수합니다. 또한 대량 생산과 원가 절감이 가능하며 무선 IoT 기술과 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 범위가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모 전력이 비교적 낮고 노이즈 발생을 최소화했을 뿐만 아니라 고품질의 에폭시 본딩으로 내구성까지 뛰어난 이들의 무게 센서를 펜에 내장하면 손으로 쓴 글씨를 디스플레이에 그대로 옮겨낼 수 있으며 필압에 따라 글씨체의 굵기까지 표현할 수 있어 더욱 정확한 필체 구현이 가능하다.
이 밖에 진맥용 압력 센서도 선보이고 계신데요. 어떤 기능을 하는 제품인가요?
진맥용 압력 센서는 맥을 진단하는 기기에 탑재되어 기기가 환자의 맥을 감지해서 전기적 신호로 변환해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기는 특히 한의대에서 학생들을 교육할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진맥이라는 것은 감각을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저희 기기를 이용하면 이것을 그래프 형태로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 압력 센서를 이용한 진맥 센서는 항상 정확하고 정밀한 진맥을 측정할 수 있으며 실제 진료 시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환자의 상태를 이해하기 쉽게 화면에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고도화되고 불량을 줄이기 위한 생산 작업을 위해 이들은 최근 클린룸 확장과 함께 첨단 장비를 구축하며 완벽한 생산 환경을 마련했다.
저희는 고정밀 센서를 만들기 위해 고가의 초정밀 장비와 생산 라인, 그리고 숙련된 엔지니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기업 및 국책연구소와 협업을 진행하면서 독일, 일본, 미국의 업체들이 생산하는 고도의 센서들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의 센서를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의 반도체 부품들을 국산화하여 수입을 대체함으로써 국내 반도체 부품의 위상을 높일 수 있도록 연구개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좋은 기술력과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 사회에서 성공하고 인정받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이어나가고 있다.
좋은 기술이 더 많이 상용화될 수 있도록 협업기관들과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우리의 기술이 우리나라 최고의 반도체 기술과 직결된다는 자부심으로 연구개발을 이어갈 것이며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기술 선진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도체 강국의 위엄을 이어나가기 위한 이들의 지칠 줄 모르는 끈기와 열정이 반도체를 넘어 4차 산업을 성공리에 완수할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